안녕하세요. 실제 사용 후기를 공유하는 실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형 퀄리 큐 쓰리 스포츠 사용 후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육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열 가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큼직한 후기들은 앞에 영상에서 한번 쭉 다뤄봤었는데요. 육 개월 동안 쓰면서 자잘하게 느낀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느낀 것은 전기 자전거에도 기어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처음에 전기 자전거를 사면서 기어 있는 것과 기어 없는 것을 좀 고민했었는데요. 처음에 전기 자전거를 구매하고 탈 때는 기어가 크게 필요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타다 보면서 느낀 것은 오르막을 uphill할 때 전기 자전거에도 기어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경사도가 낮은 오르막은 기어가 없어도 오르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데요. 경사도가 높은 오르막을 오를 때는 기어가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기 자전거라고 해서 모든 경사도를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경사도에 따라서 기어를 조절해 가면서 올라야지 천천히라도 모터를 이용해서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느낀 점은 퀄리 큐 쓰리의 브레이크 소리가 많이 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 거만 그런 줄 알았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다신 분들도 퀄리 큐 쓰리 브레이크에서 소리가 난다고 하는 내용들을 보았습니다. 지금은 소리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처음에는 소리가 좀 많이 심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끼익 소리가 좀 심하게 나서 주변 사람들이 조금 놀랄 때도 있었습니다. 자전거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몰라서 그냥 쭉 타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 소리가 많이 좀 줄어들어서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세 번째 느낀 점은 이 퀄리 큐 쓰리의 스탠드를 한 번씩 육각 렌즈로 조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타다 보면 몇 개월에 한 번씩 점점 느슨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육각 렌즈를 항상 자전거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조여주곤 했었습니다. 어, 네 번째는 자전거 바구니가 핸들바에 달린 것이 아니라 자전거 본체에 달려 있어서 물건 싣기가 참 편했습니다. 여름에 장 볼 때 제가 가끔 전기 자전거를 타고 장을 봤었는데 수박 같은 무거운 물건을 앞에 실었을 때 핸들바가 같이 움직인다면 운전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핸들바가 움직여도 앞 바구니는 고정되기 때문에 주행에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 부분이 짐을 싣기에 참 편했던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전거의 무게 때문에 폴딩할 일이 거의 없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자전거를 구매할 때 미니벨로 전기 자전거를 구매한 이유가 폴딩이 가능해서 차에 싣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을까 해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이 무게 때문에 폴딩을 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혹시 폴딩을 하더라도 택시나 버스에 싣고 이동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요. 그리고 개인 차에 실는 것도 무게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폴딩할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전기 자전거더라도 단계를 조절하면 운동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전기 자전거라서 운동이 하나도 안 될 줄 알았는데 타면 탈수록 전기 자전거도 단계 조절을 통해서 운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운동할 거면 일반 자전거를 사면 되지 않냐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자전거를 타면서 uphill 구간에서 가장 현타가 올 때가 많잖아요. Uphill 구간에는 오 단계로 전기 모터를 활용하고 평지에서는 일 단계로 주행하면 운동도 되고 오르막길에 현타도 오지 않는 자전거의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안장봉에 달린 배터리가 충전 시 너무 불편하다는 점입니다. 안장봉에 달려있는 배터리를 분리하고 다시 장착할 때는 여러 가지 단계가 필요했는데요. 이것들을 하기에는 너무나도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쉽게 잘 빠지지도 않고요. 또 퀄리 큐 쓰리 같은 경우에는 모터와 배터리를 분리하는 잭이 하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하단에 있는 것을 돌려서 손으로 빼우고 보이지 않는 것을 또 끼우고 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전기자전거를 구매하게 되면 배터리가 따로 달려있는 전기자전거도 고려할 것 같습니다. 어, 여덟 번째는 에이에스에 대한 불안감이 항상 있다는 것입니다. 삼천린 자전거나 알톤 자전거는 주변에 대리점이 많아서 주변에서 전기자전거를 구매하게 되면 에이에스 부분이 크게 문제될 게 없지만 퀄리 큐 쓰리 같은 경우는 전용 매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에이에스에 대한 불안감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장이 안 나기를 바라면서 계속 쭉 타고 왔고요. 아직까지는 별 이상이 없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퀄리 큐 쓰리에 있는 그 안장봉에 검은색들이 자꾸 묻어 나온다는 겁니다. 손이 검게 될 정도로 묻어지는데요. 충전할 때 안장봉을 항상 빼서 집으로 들고 오는데 그 들고 오는 과정에서 그 안장봉에 검은 것들이 손에 계속 묻고 있습니다. 안장봉을 깨끗이 닦는데도 한 번씩 묻어 나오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장봉을 끼우는 자전거 본체에 검은 게 묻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닦는다고 닦아도 계속 묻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오르막을 모터로 올라갈 때에 모터가 작동했다가 멈췄다가를 반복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르막을 올라갈 때에 시속 이십사 킬로미터가 아직 되지 않았는데도 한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어도 발은 계속 구르고 있는데 모터가 작동했다가 꺼졌다가 작동했다가 꺼졌다를 반복하면서 오르막을 올라갔습니다. 주행하기에 어렵거나 불편하진 않고요. 오르막을 올라갈 때는 한번 쭉 밀어줬다가 멈췄다가 밀어줬다가 멈췄다가를 반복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전기 자전거도 마찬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육 개월 동안 퀄리 큐 쓰리를 타면서 느낀 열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크게 중요한 것들은 아니지만 퀄리 큐 쓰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